요셉이 이 주의 사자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반응을 해요. 여러분 어떻게 반응할 것 같으세요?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참 이렇게 반응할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 다 당신 말씀이 맞다고 해요. 그런데 왜 하필 저예요? 하필 마리아냐고요. 저는 그런 사명 원치 않아요. 그냥 제가 원한 거는요, 그냥 사랑하는데 우리 아내 마리아와 같이 평생 감사하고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평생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감사하고 재밌게 소망 안에서 사는 거예요. 성령으로 잉태됐기 때문이라고요? 하나님 믿고 싶어요. 믿을 거예요. 하지만 솔직히 두렵습니다. 성령의 역사였다고 우리는 믿는다고 쳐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이웃들에게 해석하고 설명하느냐고요. 그것이 그들이 믿어주냐고요. 그럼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일단은 순종해 본 거예요. 그래서 데리고 왔습니다. 아버지의 자리를 두렵지만 지켜줬어요. 주변의 수치와 괄시를 받는 부담스러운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 10개월 이후에 요셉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한 말씀을 그가 그대로 입술로 고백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가 우리를 통해 오셨다는 거예요. 다윗의 범죄함으로 시작한 인간의 역사, 그리고 그 마지막에 가장 가난한 요셉으로 끝날 수 있었지만 인간의 역사로 끝나지 않고 요셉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해서 너희와 함께하리라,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는 성령의 시대를 열게 된 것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역사의 끝자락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인간의 역사로 끝날 것입니까? 우리도 포기하지 맙시다. 인간의 역사는 사라집니다. 범죄함의 역사로 끝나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자리에서 요셉이 마리아에게서 예수를 낳는, 그래서 인간의 역사로 끝나지 않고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어서 종국에는 우리도 우리 가정에 예수를 낳고 그 예수의 생명력으로 새롭게 부흥하고, 하나님이 나와 이렇게 함께 하셨어. 그가 우리의 죄에서 이렇게 구원하셨다고, 그가 우리의 인간의 역사를 이렇게 바꾸어 놓으셨다고 함께 기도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